그러면 지금 내 팀장 맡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팀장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 멋대로 하는 거예요. 내 멋대로 하는데 자기 나한테 뭐라 한다? 그런 법은 없어요. 누굴 뭐라 하냐면 저 팀장 있다 이거요. 지 멋대로 한다. 아, 지가 팀장이면 팀장이지. 지가 지 멋대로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되나 이러자. 이 사람이 혼나요. 이 사람이 나중에 떠날 사람이라. 뒤에서 불평불만하고 있거든. 이 자연의 원리를 공부했는데도 모르는 거지. 팀장은 팀장 자리에 앉아놨으면 팀장 공부를 지금 열심히 있는 거고 지금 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고 팀장이 갖춘 실력이 저러면요. 팀장이 갖춘 실력을 정확하게 내가 인정하고 존중할 줄 알아야 돼. 저렇게밖에 할 수 없지 않냐. 그래서 팀장 맡아서 공부한다 이거. 이렇게 좀 다 내가 풀어낼 줄 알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원리를 풀어내고 저 사람은 내가 그냥 존중할 수밖에 없죠. 아, 팀장 참 잘한다. 지 멋대로 하네. 참 잘한다. 기가 막힌다. 자연의 법칙에 0.1m 이렇게 너무 잘하지 않냐. 이렇게 딱 정확히 들어가는데 이거 풀 수 있는 사람이고 못 푸는 사람은 뭐라냐면요. 지한테 좀 마음에 안 들면 지가 팀장이면 팀장이지. 지가 지 멋대로 하냐? 어? 그렇게 홍인간이야? 이러면서 뒤에서 뭐 하냐면 불평불만하고 나중에 불평불만하다 나중에 자네 한 번 맞잖아요. 한 번 맞으면 내 팀장 저것 때문에 되는 게 없다면서 저거 남 탓 정확하게 들어가요. 남 탓하게 계속 오래 들어가면 너는 정확하게 그 팀에서 나올 일이 분명히 생기고 나중에 엄청나게 어려워지죠. 이 순서를 정확하게 지금 다 밟고 있는데도 이 원리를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냐면 내 제자든 누구든 공부하는 도반이든 간에 내가 저 사람을 봤을 때 아끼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 저 사람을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왜? 내 갖춤의 신랑만큼 정확하게 지금 말과 행동을 하는데 내가 그 위에 걸 바란다면 그건 네 욕심으로 바라는 거지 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왜? 우리는 전부 다 영혼 신들, 신이 내 자신이기 때문에 신은 전부 다 비물질 에너지예요. 비물질 에너지 한계가 바로 뭐냐면 내가 갖춘 질량만 해서 그 범위 내에서만 전부 다 움직이는 거지 0.1mm도 확장성을 띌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신들이라. 그 원리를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난 절대 상대한테 욕심을 안 내요. 누구든지 아무리 천하 못난 사람이 오더라도 내 앞에 왔을 때는 나는 저 사람을 엄청나게 아끼고 사랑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원리를 푸는 사람은 내 앞에 왔는데 내 공부를 시켜주는데 내가 그걸 다 소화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어떤 꼬라지를 보이느냐 그런 거 없어요. 상대가 몇 마디 나눠가지고 정확하게 내 에너지를 읽어내면요 내한테만큼은 꼬라지를 안 보여요. 근데 이 사람이 어디 가서 꼬라지 보이냐면은 아, 당신 막 그렇게 하면 돼요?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막 서로 뭐 남 탓하고 추정하고 막 내 잘났다고 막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러면 맨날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는 거야. 왜? 네가 먼저 네 잘나서 나 주장했다 보니까 나도 니를 존중 못하거든. 나도 니를 갖다 함부로 대하는 거죠. 네가 나를 존중해 내 니를 존중하게 대할 수 있는 거지. 네가 나를 존중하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존중하게 돼요? 절대 그런 법은 없거든. 내가 먼저 상대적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이 들어가면 아무리 꼬라지 낮고 질량 있는 낮은 사람이 내 앞에 오더라도 이 사람이 절대 내 앞에서 진상짓은 안 한다. 이게 바로 신들이에요.
근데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왔는데 나한테 꼬라지 부리고 간다냐면 네가 먼저 꼬라지 부렸다 이가. 왜? 저 사람을 네가 쳐냈거든. 인정하고 존중하고 내가 받아주는 게 아니고 저 사람 전부 다 쳐내서 내 말이 맞다고 또 상대한테 주장을 하다 보니까 서로 부딪혀가지고 나중에 서로 어떻게 싸우는 거예요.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이때는 상식을 막 갖다 대는 거지. 이런 사람 만나서 싸우는데 이 사람을 내가 정확하게 자연의 원리로 전부 다 풀어내가 전부 다 소화시키는 그 힘이 있으면요, 절대로 이 사람하고 나하고 부딪히지를 않아요. 잠깐 스쳐가는 인연은 될 수 있지. 예, 왔는데 저 사람을 보니까 아, 참 배울 것도 많고 저 사람이 나를 존중하고 나를 갖다 아끼고 사랑하고 있구나. 이것만 받아가지고 지금 당장은 내 앞에 안 와도 스쳐가는 인연이니까 갔다가요, 나중에 몇 년 지나면 정확하게 와요. 우리 도반님 그런 분 많잖아요. 처음에 스쳐가는 인연으로 왔다가 나한테 아, 내게 대화 나누고 갔다가 너무 좋았다고. 난 한마디도 안 했지만 서로 주고받은 에너지가 있다 보니까 이 좋은 감정만 가져가서 한 3년이 지났어요. 3년이 지났는데 나중에 멘토님 생각나가지고 내가 왔다 하면서 그렇게 온 분들 제법 많이 있거든. 그 왜 그런 거예요? 우리는 신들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한테 존중받는지 정확하게 알아요. 그리고 저 사람 실력을 정확하게 알아. 그리고 저 사람 만나면 내가 별로 부딪힘이 없고 내가 생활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그럼 정확하게 내 앞에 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어려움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은 내 갖춘 질량보다도 더 잘하는 욕심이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 이때부터 전부 다 자연의 원리가 전부 다 틀어지는 거지. 내 질량만큼 상대를 대하면요, 절대 그런 말이 안 생겨요. 그래서 내가 어떤 장을 맡더라도 내 갖춤의 질량만큼 내 멋대로 마음대로 하면은 자연의 0.2도 니한테 뭐라는 법이 없다. 근데 어떤 사람을 골라낸대요? 내 욕심으로 내 갖춘 질량이 부족하면서 상대를 내가 잘 됐는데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내 곁을 떠났을 때 저 사람에 대해서 불평불만하고 나중에는 남탓까지 내가 들어갈 때 정확하게 뭐냐면 너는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런 사람은요, 내 주위에서 전부 다 드러내죠, 자연이. 그래서 알맹이 쭉대기를 정확하게 다 가려내는 거예요. 가려낼 때 돼서 정확하게 다 가려내는 거라. 이런 사람 자세히 보세요. 어떤 사람인지. 나는 잘했는데요. 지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쳤는데요. 내 뒤통수 치고 갔습니다. 나를 배신하고 갔습니다. 말 정확하게 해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정법 제1조 1항. 남 탓하지 마라. 남 탓하는 순간 이는 그때부터 어려워지고 네 공부는 멈춰진다. 이 말을 수천 수백 번 하지 않았던가요? 오직하면 정법 제1조 1항이라고 해놨을까? 이것만 안 하면은 절대 니한테 어려움이 안 생긴다. 그래서 나는 제자들한테 그렇게 항상 그렇게 공부시키는 거죠. 강의 많이 들으라는 소리도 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라는 소리도 안 하고 네가 좀 잘해야 되지 않냐. 플러스 내가 뭘 한 적도 없고. 왜?
나는 알거든요, 신을. 이 영혼신이 정확하게 내 갖춘 질량만큼만 움직이시다는 걸 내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네 말과 행동은 네 갖춘 질량에서 정확하게 나오니까 나는 그거를 내가 존중하고 내가 받아주는 거죠. 받아주면요, 내가 그걸 에너지를 많이 받아줬잖아요. 받아준 만큼요, 내 에너지가 정확하게 내 제자한테 전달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자는 누굴 닮냐면 스승을 닮게 돼 있거든. 정확하게 닮아봐요. 바보가 된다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바보 돼가는 거라. 어디 가면 허 안 하대요. 누가 뭐 주장하면 또 허 되잖아. 누가 뭐라 하면 허 그렇죠. 이렇게 되지. 아니거든요. 딱 도끼 소리가 딱 잣대를 정확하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요걸 전부 다 망각하고 그렇게 열심히 법문 들으면서 공부를 하는 거야. 하나 깨달으려고. 뭘 깨달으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깨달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 또 어떤 사람은 또 열심히 강의 드려야지만 실력, 지식의 질량이 많이 들어야지만 전부 다 물리가 터져가지고 내가 엄청나게 상대한테 도움되는 인생을 산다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물리 안 터져요. 물리는 바보한테 틀리는 거지 똑똑한 사람한테는 절대 물리가 안 터지게끔 돼 있어요. 자연이 니하고 함께한다? 안 해요. 천기가 니하고 동한다? 절대 안 동해. 네가 지금 법문 한마디 하고 있는데 이게 상대를 이렇게 하는 거냐? 절대 상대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상대한테 민폐해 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자연하고 정확하게 융합해가지고 좀 더 지혜로운 말 한마디 할 수 있느냐? 바보일 때, 내가 너를 위해서 할 때, 니한테 0.1도 내가 잣대를 안 대고 내 욕심을 내가 니를 가르치려 들지 않을 때, 깨끗한 상태로서 바보로서 내가 니를 대할 때 정확하게 자연하고 전부 다 연결돼가지고 전부 다 지혜로운 말이 스스로 다 나오는 거지. 똑똑한 사람이, 지식을 많이 갖춘 사람이, 말 잘하는 재주 있는 사람이, 내가 경제가 많고 내가 신분이 높다 해가지고 네가 어떤 한 사람을 위해서 저 사람을 이해시키고 내가 바르게 이끌 수도 있는 그 힘이 나오느냐? 절대로 안 나온다. 지식으로서 내가 알고는 있어가지고 아는 지식을 내가 상대한테 뽐낼 수는 있어도 그 말이 상대를 전혀 감동시킬 수가 없다. 상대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왜? 지식으로 내 아는 걸 갖다 상대한테 주입을 시키고 있거든. 그럼 상대가 감동해요? 감동 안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 곁에는 사람이 다 떠나는 거예요. 떠났는데 나중에 되면 뭐예요? 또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상대한테 남 탓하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어려워졌다. 그래서 내가 암 환자를 얘기한 거예요. 엄청나게 수난을 겪고 있는데 내가 무슨 공부를 지금 못 풀고 있는지도 모르고 내 가족들이 전부 다 1년에 한 번씩 전부 다 암으로 좀 다 죽네. 내 가족들이 전부 다 암으로 다 죽어요. 내 공부시키려고. 이 지금 다 집안 전체를 공부시키려고 지금 전부 다 암으로 전부 다 사망하게 만들었는데 이 원리가 지금 왜 만들어졌는지를 모르는 거라. 너 하나 공부시키려고. 너라도 바르게 공부가 됐다면 이 희생자 안 만들어내죠.
그럼 주위의 가족들 좀 다 희생을 시키는 이유는 네 하나라도 공부를 지금 바르게 시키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을 만났잖아. 그럼 법을 만난 사람이 뭔가 바르게 가야 되는 거지. 모르는 사람은 천지도 모르니까 좀 놔두고 네가 먼저 공부해가 깨달아가지고 네가 바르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럼 바르게 인생을 살아야 또 내가 엄청나게 내가 또 강의 많이 들어가지고 또 사람을 널 이렇게 하라고 나 멘토를 가르쳐주는 게 아니고 상대를 말을 듣는 것부터 상대를 존중하는 것부터 정확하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공부의 처음 척도는 뭐예요? 시작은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거라. 들어주지 않고 네가 절대 지혜가 열린다 그런 법은 없어요. 상대의 말을 많이 들어주는 사람은 이 사람을 전부 다 처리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자연에서 다 들어왔기 때문에 바르게 분배할 수 있는 힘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을 정확하게 다 소화 처리해버려요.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을 조금 더 에이 됐다 내가 다 할게 이렇게 해가지고 똑똑한 사람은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내가 똑똑해서 전부 다 어려워진 거지 바보는 절대 어려워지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지금 최고로 많은 지금 환자들이 암 환자예요. 엄청나게 많은 암 환자들이 전부 다 병원에 전부 다 아파서 전부 다 요새는 엄청나게 죽어가는 속도가 빨라. 왜? 전부 다 가족을 전부 다 공부를 시켜야 되고 후천시대를 맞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천지대작업하는데 좀 바쁘게 움직이는 중이에요. 그래서 암 환자도 빨리 발생하고 빨리 데려가. 왜? 남은 사람들 전부 다 공부시키려고. 그래서 그 암의 그 밀도는요, 전부 다 인자는 전부 다 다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30% 있는데 30% 가지고 있는 질량에 있어 밀도가 달라요. 아까 우리 회 먹었잖아요. 회가 어떻게 돼요? 이 동해에서 나는 회는 전부 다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바닷물에서 전부 다 막 살아남으려고 지가 오만 걸 다 했기 때문에 이런 풍파 속에서 성장한 이, 그죠? 이 생선회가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엄청나게 쫄깃하게 맛있죠. 왜? 고기의 밀도가 높은 거거든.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암의 어떤 유전자를 전부 다 30% 다 가지고 타는데 그 안에 밀도는 다 달라가지고 어떤 사람은 밀도가 50%, 어떤 사람은 70% 있으면요. 70% 밀도 있는 사람은 발복하는 게 엄청나게 빨라가지고 뭐 1년 사이에 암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데려간 사람도 엄청나게 많아요. 왜? 안에 유전인자의 밀도가 엄청나게 강하다. 이렇게 아니면요. 자연이 전부 다 사실을 또 보내가지고 암으로 죽은 조상이 있으면 암으로 죽은 조상이 들어와 있으면요. 암이 또 발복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그럼 나중에 되면 암으로 금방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니는 사회 전부 다 필요 없는 사람이 되어 있으니까 전부 다 4차원에 전부 다 격리를 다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암 환자의 고통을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르는 거죠. 엄청나게 어려워져 가지고 전부 다 주위 사람들을 공부를 다 시키는 거예요. 이러다가요, 자연이 전부 다 혼내기 시작하면요, 대한민국의 숫자가 엄청나게 줄어요. 전부 다 막 교통사고 암을 해가지고 전부 다 우울증으로 자살하고 전부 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자연이 같이 작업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대한민국 사람들 엄청나게 손실을 입죠. 지금 인구가 좀 오버한 거는 맞지만 그래도 우리가 바르게 가면요, 더 이상 이렇게 희생을 만들어내지는 않아요.
그죠? 오늘 장자리를 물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팀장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내가 어떤 자리를 맡고 있다면 이 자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답도 나오는 거예요. 그죠? 좀 더 어려워지는 것은 내 질량보다 내 갖춤보다 더 높게 욕심을 내서 전부 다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정확하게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것만 안 하고 뭐만 하면 돼요? 세상에서 최고로 바르게 공부하는 법. 내 마음대로 하면 된다.